안녕하세요, 현서아빠입니다. 오늘 또 지방에 강연이 있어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어, 이렇게 또 차 안에서 어, 유튜브를 찍게 됐는데요.
현서 아빠표 영어.
요즘 점점 그 문해력이 중요하다는 것에 대한 그 컨텐츠들이라든지 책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것 같아요. 어, 진짜 문해력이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왜 중요한지는 다들 너무 잘 아실 거예요. 현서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영어 교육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제 강연을 들어보신 분들은 아니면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책에서도 한 챕터를 통틀어서 모든 것의 시작이 잠자리 독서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저도 역시 문해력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 어렸을 때부터 현서한테 이제 잠자리 독서를 해주면서 문해력을 길러왔고, 지금 현서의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발표를 하거나 이렇게 말을 할 때 보면 굉장히 그 우리말도 어, 우리말 할 때 쓰는 어휘라든지 말할 때 이제 굉장히 조리 있게 말을 잘하고, 이런 것들이 아마 이제 책을 많이 읽어주면서 문해력이 좀 어, 좋기 때문에 이런 말하기도 잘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 그런 바탕이 됐기 때문에 그 위에 영어도 지금 굉장히 어, 아이가 어, 수월하게 잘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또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문해력이 중요하다는 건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이 문해력이란 거는 결국 글을 읽고 이제 그 글을 이해하는 능력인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그리고 현재까지도 그리고 앞으로도 여, 여전히 중요할 거긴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어, 문해력이 중요하다고 했던 이유는 인류가 어, 그동안 쌓아온 지식과 정보가 책을 통해서 이제 문자라는 미디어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유통됐기 때문에 우리가 문해력이 중요하다, 문해력이 중요하다, 이게 결국은 학습 능력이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 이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지금 시대가 바뀌고 있죠. 네, 시대가 바뀌고 있죠. 제가 어, 유튜브를 통해서 현서가 영어 학습을 했던 것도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어, 이런 것들을 학습에 활용할 수 있는 시대가 됐기 때문이고, 어, 유튜브나 이런, 이런 다 미디어의 발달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예전에는 모든 지식과 정보가 다 책을 통해서, 아니 문자를 통해서만 유통이 됐지만 지금은 이런 뭐 팟캐스트라든지 아니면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 또 다른 형태로 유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책 읽는 걸로만 통해서 뭔가 학습을 하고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죠. 네. 그래서 이 디지털 문해력, digital literacy라는 게 앞으로는 점점 중요해질 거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이십 년 후, 네, 한 삼십 년 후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중요해질 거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책에서도 어, 말씀드리는 게, 아, 미래 인재 역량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시대는 지금하고는 굉장히 많이 다를 거다. 왜냐면 아시겠지만 세상이 이제 그 발전되는 속도가, 변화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십 년 전, 이십 년 전만 생각해봐도 우리가 십 년 전에만 해도 아이폰이라든지 이런 스마트폰이 없었어요. 네. 채 십 년 정도밖에 안 돼요. 아이폰 우리가 처음 사용하기 시작한 지. 그렇게 빨리 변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갈 이십 년 후에는 지금하고는 또 굉장히 달라질 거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우리가 해왔던 방식으로만 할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시대에 필요한 인재 역량 이런 것들을 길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저는 그래서 현서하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파워포인트도 현서가 막 작업을 하고, 어, 영상을 찍어서 이걸 브이로그로 만들기도 하고 영상 편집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 툴 같은 것도 만들고 컴퓨터로 굉장히, 어, 자유자재로 다루는 아이로 키우고 있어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문해력이 중요하다는 거의 본질은 어떤, 음, 학습 역량, 결국은 학습 역량인 것 같고 학습 능력인 것 같고, 이런 학습 능력이라는 거 하는 것들이 과거에는 우리가 책을 통해서 그리고 전문기관에 가야만, 대학이라든지 이런 전문기관에 가야만 우리가 학습을 있었, 학습을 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죠. 우리가 정말 뭐 이제 온라인상에서 이제 검색만 해봐도 음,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찾고 지식을 배울 수 있는, 네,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 거기다가 플러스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한글로 된, 우리말로 된 영상이라든지 컨텐츠만 볼 때는 또 굉장히 제약적이지만 영어가 된다고 하면 진짜 무궁무진하게 많거든요. 네, 제가 최근에도 유데미라는 그 해외 교육 오픈 플랫폼을 우리나라에서 이제 런칭을 한다고 하고, 그걸 통해서 저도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고, 어, 이거는 이 유데미라는 사이트는 주로 직장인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실무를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어떤 그 실무 경험이나 이런 능력, 이런 기술들을, 어, 온라인상에 이제 오픈 플랫폼에다가 올리고 이걸 가지고, 어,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모델인 거고, 요런 것들을 이제 무크라고 하는데, 유데미 말고 뭐 스탠포드라든지 하버드대라든지 이런, 어, 교수님들, 그러니까 일류 대학의 강의들을 올려놓은 게 뭐 에드엑스라든지 코세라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영어만 된다고 하면, 어, 어떤 지식이든 어떤 학습이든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문해력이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앞으로 더 중요해질 거는 디지털 문해력. 네. 그러니까, 어, 우리 엄마들이 미디어에 대한 노-, 중독, 미디어 중독에 대한 걱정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스마트폰, 피씨를 빨리 접하게 했을 때 아이한테 어떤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거라는 걱정을 하시지만, 사실은 이런 거를 통해서, 어, 아이들이 우리 시대하고는 다르게 더 많은 정보와 더 많은 어떤, 어, 지식에 접할 수 있는, 액세스할 수 있는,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너무 막 막기만 할 게 아니라, 어, 아이들이 이런 거를 잘 다룰 수 있는, 네, 정보를 검색하고 자기가 찾고 이런, 그리고 이제 뭔가 더 가공하고 그래서 자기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런 것들을, 어, 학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능력들이 앞으로는 점점 더 중요해질 거기 때문에 어, 너무 이제 우리가 해왔던 방식대로 책 읽기, 공부, 물론 중요하죠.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것들 이외에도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갈 시대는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고민을 해보고 거기에 맞게 이제 그런 능력들을 키워주는 게 꼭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책을, 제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서네 책도 일 권에서는 영어에 대한 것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책 육 장에서도 미래 인재 교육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현서는 제가 실제로 지금 그렇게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이제 많이 공유는 못 해드리고 있지만 지금 컨텐츠를 계속 현서랑 같이 이것저것 배우면서 쌓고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묶어서 제가 앞으로 유튜브에도 공유를 해드리고, 어, 책도 이제 다른 이제 다음 후속 책도 이걸 주제로 해서 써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이들한테 중요한 거, 문해력도 중요하지만 디지털 문해력, 앞으로, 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이십, 삼십 년 후를 내다봤을 때는 디지털 문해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이 디지털 문해력을 어떻게 기르느냐에 대한 것들을 제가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어, 좀 찾아보고 현서랑 같이 경험해보고 공유를 해드릴 테, 해드릴 테니까, 네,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뭐 이제 영어만이 아니라 교육 전반에 대해서, 그리고 미래 교육에 대해서, 또 이제 독서에 대해서, 어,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그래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직은 솔직히 그 좀 정신이 좀 없어요. 네, 아직, 아직 이렇게 기반이 잘 안 잡히다 보니까 조금 체계적으로 정리를 못하고 있는데, 아마 내년 상반기부터는 좀 이것저것 정리가 되고 나서, 어, 지금 말씀드렸던 미래교육에 대한 어떤 미래 인재 역량에 필요한 우리가 실제로 집에서 부모님들이 뭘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기대해 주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 또, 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